시작. 안녕하세요. 2020년 6월의 끄트머리에서 찾아뵙게 된 사상 최초 고심어린 즉흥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네, 고려대학교 심리학과 교우회 사무총장을 맡고 있는 87학번 안혜경입니다. 어떻게 지내셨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교우회 총회가 연기된 지 너무나 오래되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다들 잘 지내셨나요?
네.
네.
네. 총회를 도대체 언제 할 수 있을지 고민하다가 어쩌다 보니 이렇게 즉흥 방송을 하게 되었고요. 앞으로도 또한 여러분들을 언제 만나게 될지 저희 운영진으로서 오리무중인 상태여서 시험 삼아 오늘 방송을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분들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면서 시작하려고 합니다. <laughs> 예, 박수.
6학번 한흥옥입니다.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한 선배님은 실제로 유튜버로서 활동을 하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개인 채널도 가지고 계시고 작년에 저희 송년회 때 멋진 동영상을 만들어서 유튜브 채널에 올려주시고 전체 방에도 공개를 해주셨던 분이시죠.
예, 저는 고심어린 방송의 안 어린 89학번 손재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손재하 교우님께서는 저희끼리는 손변이라고 불리는 그 변호사로 활동을 하고 계시고요.
예. 93학번 마음터 심리상담센터 운영하고 있는 정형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정영수 교우님께서는 그 팟캐스트와 네이버 TV 방송 뭐 이런 것들을 열심히 올리고 계신 분이시고요. 오늘의 그 여러 가지 녹음과 진행 뭐 이것에 대해서 저희에게 이미 많은 것을 학습시켜주고 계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87학번 최근배입니다. 조감독인 줄 알았는데 마이크를 저한테 주네요. 네.
예, 조감독님도 조감독 아니고 감독님이세요, 사실은.
하여간 뭐,
예, 오늘 지금 방금 승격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그다음에
그러니까 저 96학번 정성문입니다. 사무 차장인지 국장인지 막 헷갈리다가 <laughs> 예, 승진했습니다.
사무국장님이세요. 예.
얼마 전에 차장에서 막내 역할 같이 맡고 있고요. 오늘 선배님들 모시고 재미나게 방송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
예, 역시 가장 젊으신 분이라서 이렇게 의욕이 많으시고, 그러신 것 같아요. 작년부터 행사를 막 준비하고는 했는데 이 모든 것들이 거의 대부분이 그 조금 전에 소개한 96학번 정성문 사무국장의 아이디어와 그 행동력 이런 것들로서 비롯됐다라는 거.
죄송합니다.
그래서 깜짝 이벤트의 오늘의 주제는 어쨌든 나는 이라는 게 의미하고 있는 거는 되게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깜짝 이었어요.
달라진 모습도 있겠지만 그것과는 또 상관없이 나는 뭐 하던 대로 이러이러한 것들을 해 라는 이야기도 될 수 있고요. 그러면서 이게 꼭 뭐 즐거운 이야기 혹은 뭐 재미있는 이야기뿐만 아니라 다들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지 혹은 나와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구나 뭐 이런 것들을 함께 공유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려고 하는데, 제일 먼저 정말 제가 공고를 올린 지 채 몇 시간이 지나지 않아서 바로 사연을 보내신 아주 따끈따끈한 소식이 있었어요.
생각이 이고요.
그래서 그 사연부터 저희는 듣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학번 홍태기 씨의 사연입니다. 어쨌든 나는 결혼한다.
오.
우와!
코로나로 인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오는 27일 사랑하는 신부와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고향 부산에서 올라올 수 있는 친척도 친지도 없고 신부의 가족들도 대부분 외국에 있어서 올 수 없지만 코로나는 우리의 사랑을 더욱 뜨겁고 깊게 만들었기에 이 사랑을 가지고 세상의 모든 풍파를 헤쳐나가려고 합니다.
와, 대단합니다.
예, 대단하죠. 저희에게 사진을 하나 보냈는데 너무너무 아름다운 신랑과 신부의 모습이에요.
아,
닮은
느낌이 있더라고요.
아,
역시 신랑 신부의 모습이.
영화배우 같아요.
그래서 예, 그쵸. 그래갖고는 아, 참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이다라는 생각을 좀 했었고요. 이제 이미 결혼식은 지난 토요일 날 올리신 거죠.
했다네. 예.
이제 27일 전에 이제 사연을 보내주신 거고요. 02학번이니까 사실 빠른 결혼은 아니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좀 늦었지만 그래도 코로나19 때문에 이렇게 많은 분들을 초대하지 못하지만 사랑으로 함께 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전해져서요. 혹시 알고 계시는 분들은 뒤늦게라도 축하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예,
축하합니다.
와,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소식이었습니다.
84학번 최도영 교우님의 사연입니다. 어쨌든 나는 맥주를 만든다. 어쨌든 나는 코로나19 때문에 맥주가 안 팔려 힘들었어요. 그런데 죽으라는 법은 없다는 말이 맞아요. 안 되던 대출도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숨통이 트였고 날이 더워지면서 맥주가 잘 팔리기 시작하네요. 세상의 오묘한 이치를 몸으로 느끼며 오늘도 바쁘게 맥주를 만들고 있습니다.
예, 최대영 선배님이 이제 하시는 일은 무엔베베라는 양조장을 운영하고 계세요.
네.
광주에서 이제 수제 맥주를 하고 계시고요. 작년에 그 송년회 겸 저희 자선 1인 주점에서 1일 주점 때 맥주를 이렇게 후원해 주셨었죠.
네.
예.
네, 그때 정성문 후배가 그거 저 케그에서 맥주를 서빙하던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예.
네, 맥주 맛이 너무 좋아서 저희 칵테일이 좀 묻히는 게 있긴 했었는데 그래도 네, 교우님도 너무 좋아하시고 하셔서 예, 네, 맛있게.
그렇죠. 그런 좀,
그 무거운 기구를 다 가지고 와서 그 자리에서
뽑아서.
네.
애정이 많은 교우님이시군요.
뽑아주셨기 때문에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심지어는 남은 걸 저희가 또 싸갔지 않습니까?
예, 예, 맞아요.
네, 저희가 또 서비스로 예,
주머니에 싸가지고 갔어요.
알뜰하게.
보틀에다가 담아서 드리는 그런 또
네, 네, 예.
이 방송을 듣는 분들께서
<laughs> 좋아하셨죠.
예.
올해는 꼭 가고야 말겠다, 뭐 이런 마음이 드실 수,
그런데 그거 제가 그 포터까지 직접 들고 가면서 그걸 차에다 실었는데, 저는 그거 빈통도 그렇게 무거운데 그 맥주가 들어있는 거를
예. 예.
그러니까.
어떻게 그 싣고 오시는 그 노고가 보통이 아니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요새 코로나 때문에 조선족이나 외국인 노동자들이 입국이 어려워져서 농촌에서는 일손이 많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와 우리 가족은 6월 내내 주말마다 마늘 고르기, 들깨 심기 등을 위해 매주 서산에 있는 처갓집에 가서 떼약변 밑에서 열심히 밭일을 돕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육체노동이 고되긴 하지만 가족을 도울 수 있음에 감사드리고 자연이 주는 소중한 결실에 음식의 소중함을 깨닫게 됩니다. 곧 다가올 휴가철에 교우님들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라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저희 농촌분들께 한 번쯤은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고 나서 사진은 나중에 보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제 그 아드님 사진 갖고 신청곡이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예. 그쵸.
그 사연이
예. 이 정모 씨가 제가 알기로는 아마 처가 쪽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 그 지역의 유지신 것 같은데 요즘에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세대의 사람들을 좀 만나고 있는데 제가 조금 안타까웠던 거는 30대 그 직장 경력이 한 10년이 채 안 되는 친구들 중에 실직을 하고 새로 직장을 구하지 못하는, 그래서 굉장히 힘들어하고 절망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이야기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아마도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렇게 아마 정모 씨처럼 여러 가지, 그러니까 집안의 여러 가지 일들을 돕기 위해서 휴일도 없이, 그리고 야근도 하고 퇴근도 없이 이렇게 일하면서, 하지만 뭔가를 이렇게 위해서 가족이라는 든든한 울타리 안에서 이런 것들을 해나가시는 분들이 있지 않을까 싶으네요. 여러분,
뭐 다 같이 어려운 처지이기 때문에 뭐 뭐 다 함께 겪는 고통 때문에
저는 이분 정모 씨 사연이 좀 이렇게 눈에 들어오는 게 사실 언론에 많이 안 나와요.
예.
근데 저도 지인이 귀농해서 10년째 농사 짓고 있는 분이 있는데 그 얘기 하더라고요. 요즘 농촌도 외노자들, 그러니까 외국인 노동자분들 없으면은 농사가 안
네.
맞습니다.
되는데 진짜 무지하게 힘들다라는 이분이
네.
이 중에 한 명이었는데.
직접 가서 그 외국인 노동자분들을 대신해서 이제 고생을 하신 거니까 되게 실감이 나요.
그치만 또 요리 실력이 한참 느셨으니 저희 일일 주점 때 그 다양한 안주를 또 이제 기대할 수 있다.
연말에는 네, 기대됩니다.
뭐 이런 거는 뭐 가능한 건가요?
네, 뭐 어쨌든 예, 메뉴는 계속 업그레이드가 돼야죠.
작년에도 약속을 했어.
저희가 주점 계속 하고 싶으면.
예.
그때까지는 코로나가 이제 가야 될 텐데요, 그죠?
<laughs> 코로나가 안 끝나기를 바라는 1인이시군요. 어쨌든 이 마지막 그 정모 씨 아드님의 사진은 정말 너무너무 멋진데요. 사진의 제목이 뭐였죠?
사진의 제목이요?
예.
커 좋다.
커 좋다.
아,
예, 이 아드님의 이 포즈는 정말 그 막걸리 한 잔 착 걸치는, 그쵸, 노동의 기쁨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사진이어서 꼭 공개를 해드리도록.
노동의 기쁨을.
예, 예, 89학번 김상규 선배님의 글이고요. 예, 브런치에도 게시가 됐던 글이라고 했네요.
예. 예.
제목은 어쨌든 나는 가끔 글을 쓴다. 네, 아주 느낌이 좋습니다. 2016년 8월 29일 월요일 3시. 요즘 모든 것을 글이나 소리로 디지털 스케줄러에 가두지 않으면 어느새 사라지고 만다. 내 생각들은 이미 나와의 대화보다는 디지털화된 저장장치에 의존하기를 원한다. 갱년기다. 이젠 나보다는 도구에 의존한다. 이런 나의 기억을 믿을 수 없지만 작년 이맘때 아침 출근 시간 버스가 한남대교를 넘어 고가 아래 정류장에 정차를 한다. 환갑은 넘어 보이는 백발이 성성한 이가 승차를 하면서 여느 노인분이라면 자리를 먼저 찾아야 할 뿐이 연신 뒤를 돌아보다 창가에 눈을 박는다. 엄마다. 팔순을 이미 넘겨버린 백발 또한 성성한 노모가 손을 흔든다. 어머니라기보다는 엄마다. 그 엄마는 마치 첫애를 유치원 버스에 태워보내듯 애잔하게 바라보며 손을 흔든다. 아들은 이런 엄마를 애절하게 바라본다. 순간 아들은 스마트폰을 꺼내든다. 손을 흔드는 엄마를 향해 연신 셔터를 누른다. 버스가 이내 출발하지만 엄마는 느릿느릿 버스의 출발 방향으로 걸음을 옮기며 시선을 아들에게 고정한 채 손을 흔들고 아들은 그런 엄마를 한 장이라도 더 담으려는 듯 연신 셔터를 누른다. 다행히 바로 앞 신호등이 이 모자의 상봉을 조금 더 지켜준다. 잠시 후 버스는 신호의 명령에 따라 나아가고 아들은 두리번거리다 자리를 찾아 앉는다.
얼굴에 씌워진 안경을 올렸다 내렸다 하며 엄마를 찍은 사진 파일을 열어 열심히 확대한다. 엄마와 아들, 노모와 장성한 아들. 언뜻 표현의 차이는 있어 보이지만 그 애틋함은 오히려 더해지나 보다. 엄마와 아들은 안다. 사랑하고 그립다는 것, 그리고 이별이라는 것. 내 나이가 이제 반백을 바라보며 보려 용쓰고 있지만 난 여전히 엄마와 아빠로 부르고 싶다.
좀 길지만 사실은 좀 여운이 많이 남는 글이었고, 몇 년 전에 브런치에 연재를 했던 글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글을 들으시고 어떤 생각이 나셨는지 좀 이렇게 얘기를 좀 나눠봤어요. 지금도 문득문득 그 생각이 나요. 아, 정말 그날 그 장면을 좀 이렇게 너무너무 재밌었던 그 장면을 남겨놓았을 걸. 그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글쎄, 엄마 이야기는 누구나 가슴이 뭉클하죠.
그쵸.
네.
어느 날 TV에서 드라마를 보다가 눈물을 흘렸어요. 우리 딸이 왜 우냐고 할머니 안 좋아했잖아. 그래요.
음.
그래서 내가 야, 그래도 제목이 어머니잖아.
그치.
그런데 그 가슴이 안 울리냐? 이제 그러고서 실은 야 그러지 않고 야니나로 했지만.
<laughs> 그게 자연스러우세요?
어쨌든 나는 둘째 출산한다.
와!
와, 안녕하세요.
축하드립니다.
저는 고대 심리학과 졸업생으로 직장 생활을 하다 퇴사 후 현재는 전업주부입니다. 4살 된 첫째 아이의 엄마이고 뱃속에 둘째 아기를 임신 중입니다. 지독한 입덧과 코로나로 인하여 몇 달째 첫째랑 집에만 처박혀 지냈습니다. 입덧이 곧 끝나겠지, 코로나가 곧 끝나겠지 하며 하루하루 지내다 보니 출산 예정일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태교 여행은 취소했고 가족과 지인들은 못 만난 지 거의 반년이 되어가고 첫째는 어린이집을 보내지 못해 저와 하루 종일 집에 있습니다.
저런, 저런.
음.
많이 힘들고 지치지만 돌이켜보니 그래도 첫째에게 온전히 집중한 이 시간들이 소중하게 느껴집니다. 어쨌든 저는 둘째를 출산할 테고 집콕은 계속될 테고 코로나는 언제 끝날지 모르지만 우리 둘째가 건강하게 태어나서 건강하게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선후배님들 모두 코로나로 힘든 시기에 건강하시고 힘내시길 바랍니다.
아, 대단하다.
와, 축하합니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집콕하고 입덧으로 힘든데 어린이집에도 못 보내고 계속해서 집에만 있고 그 다음에
뺏기네요, 이래저래.
음,
이게 언제 끝날지도 모르고
음,
음,
거기다가 특히 저희는 이렇게 오늘 모여서 이런 거라도 이렇게 잠깐 잠깐 하지만 사실은
네,
음, 음.
아이 엄마이고 거기다 임신을 하고 있으니 누구도 만나기가 굉장히 어려운,
또 차대가 또 있잖아.
네,
그러니까 예, 그런 상황이니 얼마나 힘들까 하는 생각도 들었고요.
음.
이후 후배님에게 고마웠던 건 뭐냐면 대부분 교우회 이러면은 뭔가 뭐 활동하고 뭐 직업도 갖고 뭐 이런 사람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뭔가 활발한 사람들이 이것을 하는 거야, 교우회는.
네.
이런 생각도 사실 저도 예전에 그런 생각이 있었거든요.
그랬어요. 맞아요.
근데 그래도 뭔가 꾸준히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는 모습, 그 다음 어린아이 아들과 놀다가 정신없이 이 자리에 불려나오신 <laughs>
그렇지. 딱 그래서
예.
소장님께서는 어떠신가요?
맞아. 첫애는 제 목에 올라타고, 둘째는 제 허리에 올라타고는, 마라!
말.
저쪽으로 가라! 가라! 뭐 이렇게 하는데, 제가 도저히 내가 퇴원을 주는데 저쪽으로 가지는 못하겠다.
아, 말 키우는 줄 알았어요. <laughs>
네, 어려움이 많습니다.
어, 음,
네.
전화기로 또 그 얘기가 들렸군요.
예, 아, 너무.
즐기셔야 되겠지만 저희가 이렇게 얘기하지만 실제로 육아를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정말 힘드실 거예요.
그치.
그래서 모두가 도와줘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마도 아빠들, 엄마들 모두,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 삼촌 모두, 삼촌, 이모, 고모, 뭐 이 사람들 모두가 아이를 키우고 같이 함께 하도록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마지막 소개되는 마지막 사연이 될 것 같은데요. 예, 한번 들어보지요.
네. 네, 짧은 사연입니다. 네, 84번 황부영 항우의 어쨌든 나는 가끔 바람 쐬러 나가거나 강아지와 논다.
예.
갑갑하잖아요. 코로나 사태도 그리고 또 나이도. 그래서 가끔 탁 트인 곳을 가려고 합니다. 사람 많이 없는 곳, 사람 몰리지 않을 시간대에.
음,
사진처럼 바다나 차밭 같은 곳으로. 아니면 강아지와 놀거나.
아마 저희 세대들은 요즘에 그런 얘기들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너무 답답한데 뭘 해야 될지 모르고 이랬을 때 사람 없는 곳, 그다음에 사람 없는 시간에 조용히 조용히 나갔다 온다, 뭐 이런 얘기들 많이
음.
선생님이 근데 이거는 마음에 좀 안 들어요.
하죠.
왜냐하면
어떤 게 또 마음에 안 들기까지 하세요.
마음에 안 드는 게 나의 또.
깝깝하잖아요. 코로나 사태도. 근데 왜 나이가 깝깝하다는 얘기를 했지?
<laughs>
같이 늙어가면서 부영이 형 왜 그러셨어요? 예.
왜 그러셨는지는 뭐
아니, 깝깝할 수도 있지.
예.
본인이 느끼시기에 뭐 좀 그러신가.
부영이 형 대답해 주세요. 예.
이렇게 같은 50대로서 좀 흥분됩니까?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굉장히 격노하시네요.
50대 좋은데 왜 그러지?
50대 좋다고. 저도 괜찮습니다. 예.
50대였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사실 조금 더 많은 사연이 들어오기는 했어요. 근데 이제 좀 너무 길어서 이 나중에 이제 제가 조금 그냥 여러 가지 잠깐 잠깐 소개하는 걸로 하고, 지금까지 6분의 사연이 있는데 익명이 2분이셨죠.
음, 있잖아요.
저희가 특히 이 방송을 진행하게 된 깜짝 이벤트로 진행하게 된 비하인드 스토리가 사실 있어요.
이렇게 무리하게 진행.
음.
굉장히 무리하게 진행을 했잖아요.
네.
그 이유는 사실 블루베리 때문입니다. 이범주 선배님께서 양평에 귀농을 하셔서 지금 블루베리 농사를 짓고 계시고
음.
아, 고요.
3년 동안 무농약을 해야지 유기농 인증을 받을 수 있대요. 그래서 이제 올해 드디어 유기농 인증을 받을, 작년에 저희가 행사를 준비할 때 10명에게 올해 이제 그 블루베리를 수확하면 보내주겠다 이렇게 상품권을 손수
음.
어,
맞아.
상품권 이렇게 해갖고는 손에 쓰셔서 봉투에 하나씩 넣어서 10장을 보내주셨어요.
아, 수기로. 예. 맞아요. 봤어요.
종이로.
아, 예.
근데 이제 작년에 이렇게 될 줄 모르고 작년에 이제 일일 주점 때 10장을 다 나눠드리기에는 교우님들 이 모집단이 너무 작은 데서 한다.
작년에는 작은
더 많은 분들에게 기회를 드리자. 이래서 제가 내년 총회 때 5장을 쓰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얘기하고 작년에 이제 5분만 드리고 남은 거죠.
음.
하는 줄도 모르고 있는데 연락이 온 거예요.
저는
이범주 선배님께서 블루베리 보내겠다. 주소를 달라. 그래서 어머, 5장을 어떻게. 그리고 이게 올해 수확한 거를 빨리 보내야 되는데. 그래서 기획된 게 사실은 이 고심어린 즉흥 방송이 되어 5장의 그 블루베리 상품권이 남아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 네, 오늘 6분의 사연 중에 그 농활 가신 분은 어차피 시골에서 샤인머스켓을 드신다는 그분 한 분 빼고 5분에게, 사연이 소개되신 5분에게 일단 블루베리 상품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아, 감사합니다.
예, 돌아오시죠. 남은 사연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사실 이제 이거는 약간의 홍보예요. 90학번이 요번에 입학 30주년 행사를 한다고 해요. 근데 이제 90학번 남수경 교우가 굉장히 열정적으로 교우회 활동을 하고 있고, 그래서 8, 9학번 선배들로부터 행사에 드디어 심리학과 90학번도 25, 6년 만에 거의 30 졸업 이후에 개별적으로는 많이 모였지만 학번 모임으로서는 거의 처음으로 모였다고 하고, 조만간 이제 이 교회, 그러니까 학번 동기 모임을 이제 좀 더 정기적으로 하겠다라는 사연이 하나 있어요.
해요. 음, 깃발도 넘겨. 음, 음, 음. 네, 입학 30주년이기 때문에 19살, 20살 때 만나서 나이 50에 만나요.
네. 음,
그러니까 많이 변했죠. 직업군으로도 말하지만
그쵸.
음,
다시 그 20대로 돌아가고 그 눈빛이 되고 모임하고 그리고 이렇게 젊을 때 막 직장생활, 사회생활에 막 바빴던 분들이 50이면 이제 어느 정도 자리가 잡히더라고요.
음, 네.
그리고 여유가 좀 생겨요. 이렇게 정신적으로 끈끈한 어떤 그 우정이 생기면서
음, 음, 아,
예.
죽을 때까지 봐야 된다 뭐 이런 기분이고.
어,
아, 예. 90학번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laughs> 예.
그때부터 진짜 그 동문회가 끈끈해져요.
음,
그다음에 이제 저희 86학번 김병문 부회장님께서 보내주신 잠깐의 사연이 있는데, 어쨌든 나는 퇴근 후 사실 유튜브와 친구와 코로나19 이후에 가장 어려운 점 중에 하나가 저녁 모임이 없어진 거, 이게 어려울 수도 있고 좋을 수도 있는데, 특히나 이제 그 많이 모임이 있으셨던 분들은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병문 선배님께서도 요즘에 새로운 일을 하시게 됐나 봐요.
음, 또 시작하더라고요. 예.
예, 그게 뭐냐. 퇴근 후에 귀가 후 유튜브를 즐겨서 굉장히 다양한 그 견문을 넓혀가고 있다고.
하시네요.
앞으로 전진만을 외치던 생활에 차분함을 가지고 좌우를 둘러보는 기회를 갖게 되었다.
음, 음.
음.
사실 저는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생긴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나에 대해서 좀 더 이렇게 내 시간이 많아진 거? 사실 저는 그 부분이 좀 좋았다는 생각이.
아, 저 병문 선배님은 항상 제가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게 참 주변을 어떻게든 그렇게 챙기시는 모습이 참 대단하다.
예. 예.
예, 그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워낙 친화력이 좋은 성격이라 위아래를 잘 챙기지.
네네네네. 그래서 예, 아무나 그렇게 하기가 쉽지
예, 예.
예.
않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교회 를 대표하고 계시는 황택순 회장님의 근황인데요.
음,
사실 황 회장님이 작년에 좀 이렇게 나름 생각하는 게 있어서 이렇게 다니시던 직장을 그만두시고 뭔가 좀 나만의 일을 하겠다 이러면서 그 굉장히 준비를 많이 하시면서 강의 프로젝트 막 이런 것도 준비하고 계셨는데, 코로나19로 특히나 아마 그런 경험들이 있으실 거예요.
음. 음,
강의 많이 하시거나 뭐 이렇게 이러신 분들에게는 올스톱 되는 상황이 되었죠.
네. 네.
예, 그래서 굉장히 저도 걱정했었거든요. 근데 정말 3대가 덕을 쌓아야 가능하다는 그 국가직 공무원에 붙으시면서 주말 부부를, 황 회장님이 그런 얘기를 하셨네요.
음.
사회적 거리는 두되 심리적 거리는 더 가까이 하자.
음.
뭐 사실 뭐 저희 그런 이야기 되게 많이 하고 캠페인으로도 있는데, 계획하던 일들이 안 되고 그 다음에 어찌해야 될지 몰랐을 때 또 잠시 쉬어가야 되는 상황일 수도 있겠지만, 저희가 이런 자리를 그래서 다양한 그 삶의 모습들을 서로 소식을 전하면서 아, 그래, 이럴 수도 있어.
방황.
혹은 아, 나만 이런 건 아닌가? 아니었어. 이런 좀 위안도 얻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그래서 이제 황 회장님의 마지막 멘트는 이런 거죠. 함께하는 교회라는, 예전에는 그런 생각을 했잖아요.
이게
함께 많이 모여서 뭔가를 이렇게 떠들썩하게 하는 것이 교회, 혹은 이렇게 고대, 이런
옛날엔 그랬죠. 예, 예,
네.
모습이었는데,
음,
예.
아마도 저희 언제 그렇게 모이게 될지 사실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이기는 해요.
음,
그러나 좀 더 가까이 소식을 전할 수 있는 새로운 방식이라는 것들을 계속 고민해야 될 것 같고, 소통하는 것, 이런 것들은 또한 의미가 있다는 수 있는 깜짝 이벤트로서 오늘이 첫 발걸음을 디딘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음, 음, 음. 통할 수 생각이 와,
이 방송이 앞으로 또 어떻게 될지는 아마도 여러분들의 이후에 방송 조회수, 그 다음에 댓글 이런 것들과 함께 이루어지지 않을까 합니다.
협찬.
예. <laughs> 제 고심어린 즉흥 방송을 마치도록 하려고 하는데요. 마치도록 할 건데 각자 30초 정도씩 소감 한번, 역시 1번 마이크부터 합니다.
아,
예. <laughs>
얼떨결에
음,
며칠 전에 연락받고 함께 하게 됐는데요. 교회 별로 사실은 크게 관심이 있거나 제가 뭐 이렇게 선배님들 평소에 또 뵙지 못했어요. 오랜만에 뵈서 얼굴 뵙고 싶어서 온 게 하나고요. 네. 좀 정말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든 분들 많아서 저야 그냥 뭐 제 가족, 지인, 뭐 그리고 내담자 분들하고 소통하는 정도인데 그냥 요 조그마한 방송, 조그마한 소통인데 이걸로 좀 힘이 되고 응원이 되고 마지막이 될 수도 있지만 그래도 또 하게 된다면 나 응원받고 싶다, 교우로서 축하받고 싶다, 이런 또 교우분들이
음, 음, 내용으로,
그쵸.
있으면 그렇게 또 사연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정말 응원드리고 격려해드리고
같이 함께, 예, 기뻐하고,
함께 하는 이런 시간들이 되면 좋겠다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예,
그렇게 생각.
예.
겁니다.
얼결에 나와주신, 그러나 큰 기여를 해주신 정영수 <laughs> 교우님께 박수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음, 또, 감사합니다.
예. 그다음.
우리가 사실 이런 코로나 사태가 올 줄 누가 알았습니까?
그럼,
그쵸.
저는 제 생전에 이런 재앙을 맞으리라고는 상상도 못했고 아마 작년 이맘때만 해도 이런 일이 있을 줄은 몰랐죠. 요새는 사회적 거리두기가 정말로 심리적 거리두기로 발전해가는 현실인 것 같은데요. 이 작은 모임이지만 이 다음에는 다른 교우님이 나오셔서 저의 사연을 또 읽어주시는
음,
나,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와,
나.
예, 사연을 보내실 건가요? 기대합니다.
보내겠습니다. 네.
예. 예.
아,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 뭐 저는 뭐 선배님들 얼굴 뵈면 항상 좋아요. 근데 제가 언제까지 막내를 해야 될지에 대한 <laughs> 그런 좀 부담감이 있긴 한데 어쨌든 예, 지금 몇 명 지금 섭외하고 있는데 더 분발해야 될 것 같고요.
그거는 뭐 본인의 능력에 따라 달라지겠죠. 네.
저도 유튜브도 많이 보고 듣고 팟캐스트도 많이 듣거든요.
음,
음.
근데 제가 이런 스튜디오에 들어와서 녹음을 할 줄이야.
그쵸.
근데 이제 뭐 그게 뭐 덕분에 챌린지 비슷하게 이게 다 어린 고심 후배 정모 교우님께서 질러주신 덕분에
그쵸.
어,
거기에 이제 우리 선배님이 블루베리가 마중물을 넣어주셔가지고
그쵸.
음,
이런 자리가 졸지에 만들어진 거 진짜 새롭고 재밌는 경험이고, 아니 저도 그 말 하려고 했어요. 다음에는 이제 진심 어린 <laughs> 고심들도 더 세피 들어와서
음.
네.
이제 아니면 뭐 이렇게 더 섞어서, 예, 더 만약에 다음에 하게 되면은 그런 더 다양한 연령대와 뭐 세대 교우들이 같이 하면 더 화제가 많아질 것 같고 넓이와 깊이가 고루 확대될 것 같아서 그런 자리가 되길 기대하고, 다음에는 정말 이렇게 뭐 그 조감독만 할게요. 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코로나라는 사태가 참 가슴 아프고 너무 길지만 또 반대로 생각하면 이걸 계기로 우리가 생각하는 기회가 된 것 같아요. 소통이라는 게 꼭 면대면은 아닌 것 같다. 그리고 시대가 흐르면서 우리가 많이 바뀌고 있잖아요. 살아가는 이런 방송으로 마음을 오고 갈 수 있는 그런 소통이 된 것 같아서 좀 고맙고, 또 이런 발상을 한 우리 고대 심리학과 대단히 자랑스럽습니다. 그리고 한자리 할 수 있어서 너무 고맙고, 이 방송이 우리 고대 심리학과뿐만 아니라 전국 심리학과 <laughs> 다 보고 부러워하는 그런 방송이 되기를 <laughs> 바라겠습니다.
아이고야, 부끄러워라. <laughs>
네.
꼭 이룰 것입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항상 고민하는 게 굉장히 다양한 세대에게 어떻게 다가갈 것인가.
음, 음,
그러니까 선배들 위주로 갈 것인가, 후배들 위주로 갈
그렇죠.
그치.
것인가. 그러다 보면은 또 계속해서 50대, 50대 오늘도 했는데 80년대 학번들 중심으로 너무 가는 게 아닌가 하는 게 사실 저의 고민. 너무나 다행히 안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지만 또 이렇게 다양하게 사연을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생각보다 너무 잘 이렇게 오늘 방송을 이끌 수 있었다라는 생각.
음,
이후에도 계속해서 뭔가 좀 소통하는 그런 그 교회를 만들도록 임기가 다할 때까지는 노력을 하겠습니다. 저희 고심 화이팅 한번 외치면서
예.
네.
끝내볼게요. 함께 할까요?
네.
시작! 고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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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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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